올 들어 코스피 최고점, 천스닥 등을 이뤄낼 만큼 주가가 오르면서 국내 증시의 몸집도 커졌죠. 장외 헤비급 기업들의 아이피오도 줄줄이 예정돼 있어서 시가총액 삼천조 원 시대가 열릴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변수는 미 연준의 금리 인상 시계가 빨라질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투자 전략 어떻게 세워야 할지 짚어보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효석 아카데미로 인기가 높은 SK증권 이효석 자산전략팀장 나오셨습니다. 팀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효석 아카데미 뭐 회원들 많이 늘고 있습니까?
네, 한 구만 분 정도 좀 돼가지고 네, 관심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네.
네.
주로 이제 경제 이슈도 많이 다루고 있는데, 어, 미, 네.
아카데미라고 해서 교육을 많이 하고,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네.
네.
자, 뭐, 이 미 연준의 FOMC 저희가 이 자리에서도 한번 다뤄보긴 했습니다만, 어, FOMC 결정이 나고 나서 시장의 반응이 뭐 밋밋한 것 같았는데, 뉴욕 증시를 보면 지난주 금요일 상당히 좀 충격을 좀 받은 것도 보이고, 시장 어떻게 반응했다고 평가하세요?
네. 어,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렵다.
네.
에프오엠씨 해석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어렵다.
이게 단순하게 금리가 뭐 매파적이다, 뭐 아니면은 인플레를 뭐 얘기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고요.
아, 해석이 어렵다. 음. 예.
어, 제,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해야 될 정도로 어, 어렵고요.
어, 네.
그리고 미스테리합니다.
그래요. 음.
제가 세 가지 정도 미스테리, 미스테리한 이유.
아니, 최고의 전문가도 미스터리하게 보는데 일반 이 투자자들은 상당히 헷갈리겠네요.
그렇죠. 이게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네. 음, 네.
되게 매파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어요.
그렇습니다.
어, 매파적인 의견이라는 이 많았는데 미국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어. 아, 발표되고 나서.
네.
네.
그러니까 삼십 년물, 십 년물 금리는 지금도 하락하고 있고 금리는 하락하고 있어요. 뭐 금리 인상한다며, 인, 인상이 빨라진다며, 뭡니까 이게?
예.
<laughs> 미스테리하죠.
<laughs> 뭡니까? 어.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을 인정했고 인플레이션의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예. 네.
근데 인플레이션이 높아질 거라는 기대가 얼만큼 큰지를 반영하는 지표가 비이아이라는 지표인데요. 이 지표는 네, 아, break even inflation이라는 의미입니다.
비이아이, 그게 뭔가요? 네.
어, 이 지표도 급락했습니다.
음, 그것도 떨어지고.
그러면 시장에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가 급락했다. 뭐지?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다는데 또 인플레이션 기대는 급락하고, 이것도 미스터리네요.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경기가 좋아진다는 거 아닙니까?
어.
경기가 좋아질 거라고 하니까 인플레이션도 연준이 걱정하고 했다.
네. 음.
경기 민감주도 급락했습니다.
경기가 좋아진다는데 경기 민감주도 정, 어, 어, 예.
네. 그럼 이게 세 가지가 모두 지금 앵커님께서 들어보시기에도 이거 지금 얘기 듣는 거랑 좀 다르죠.
예. 네, 다른 정도가 아니라, 음, 음.
그리고 그냥 지수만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기에는 또 시장의 색깔도 많이 바뀌었고 그 내부적으로 환율 시장 그리고 금리 시장에서 나타난 현상들도 굉장히 좀 복잡한 신호를 보내고 있어서 제가 해석하기도 쉽지 않은 예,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아, 예. 어. 그래도 해석하기 쉽지 않지만 해석을 좀 해야 되겠는데, 그래도 이걸 종합한다면, 그러면 뭐 어렵다는 표현 말고 종합한다면 시장을 앞을 예측하기가 어렵다 뭐 이런 겁니까?
네.
어떻게?
네, 그것도 그렇고요.
어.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어, 연준의 어, 매파적인 행동을 보인 다음에 왜 이런 반대되는 현상이 나타났을까?
음, 예.
반대로 금리는 하락하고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는 내려오고 어, 경기 민감주는 또 하락하고 그거는 뭐냐면요.
음. 음. 음.
펀더멘탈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좋은 상황이라고 해보자고요. 경제가 좋아지는 거는 바뀌지 않으면 좋아집니다. 그런데 경제가 좋아지는 건 이만큼인데 경기와 관련된 주식이 이만큼 올라와 있다라고 하면 이게 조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라는 거죠.
음. 비록 경기가 좋아지지만 좋아지는 것보다 훨씬 관련 주식가가 up에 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 굉장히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아, 이 회사 실적 되게 좋은데 주가가 왜 빠져요?
아.
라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네.
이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주가는 펀더멘탈은 좋아요. 실적은 이렇게 좋습니다.
음.
근데 주가가 이 정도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는 언제든지 내려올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실적은 한 십오 도 정도로 좋은데 주가는 뭐 한 칠십, 팔십 도로 올라와 왔다.
그러니까 올라갔었다가 내려오는 거라면 설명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아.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도 결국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는 경기, 인플레, 금리 인상과 관련된 얘기들이 어, 기존의 그 연준의 생각보다 더 빠르게 나온 것은 맞지만 시장이 그것보다 더 많이 반영했다가 되돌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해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아, 그래요? 음. 음. 네.
이게 상당히 좀 어렵고 말씀하기에도 어, 말씀드리면서도 쉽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 또 이런 질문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가는 그렇게, 그렇게까지 많이 빠지진 않는데.
음.
어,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시장도 그렇고 뭐 코스, 뭐 카카오 같은 종목들은 뭐 연일 신고가에다가 나스닥도 거의 빠지지 않았거든요.
예.
그렇다고 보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라고 보면 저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제가 이 자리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유동성의 바다에 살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는.
네.
유동성이 강이 아니고요.
아, 워낙에 돈이 많이 풀렸다 그런 말씀이시죠?
유동성의 바다입니다.
음.
올해 어, 금리 인상에 관련된 얘기 그리고 테이퍼링과 관련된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미국에서의 유동성은 흡수됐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오히려 더 많이 늘었고요. 이씨비는 유럽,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연준에 비해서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자금을 풀고 있습니다.
이씨비는 유럽은, 네.
그러니까 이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음.
이씨비도 있고 유럽의 중앙은행 그리고 연준, 미국의 중앙은행 있잖아요.
예.
둘 중에 어떤 그 중앙은행의 자산이 더 많을까요? 어떤 중앙은행이 돈을 더 많이 풀었을까요?
어, 에프알비가 많이 푼 거 아닙니까?
당연히 연준이 더 많이 푼 거 아닙니까?
네. 네.
라는 질문, 대답을 하시는 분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요.
네. 네. 아, 안 그래요?
어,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그러면?
오.
이렇게 질문 드려봐도 네. 연준이 한 이씨비가 한 절반 정도 되지 않아요? 라고 대답해 주시는 분이 많아요.
네.
제가 이제 깜짝 놀랄 말씀을 드리면 이씨비가 더 많습니다.
네.
작년 말부터.
아, 그래요? 음.
작년 말에 이씨비는 구조 달러가 넘었고요.
예.
연준은 아직 팔조 달러가 안 됩니다.
음.
근데 이씨비는 그러면 그 혹시 테이퍼링 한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금리 인상이라든지 아니면 뭐라도.
어, 뭐, 뭐, 못 들었습니다.
<laughs>
어.
증가하는 속도는 지금도 여전히 빠릅니다.
예. 아, 지금도 돈을 계속 그렇게 빨리 계속 풀고 있다.
여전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비오제이에서는 갑자기 비오제이가 어, 기후 위기를 뭔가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아라는 얘기를 하면서 유동성을 더 풀고 싶은 속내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예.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연준에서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언론에서 엄청 주목하고 있는 것은 연준이 테이퍼링 언제 하냐, 금리 인상을 언제 하냐 등등 어, 긴축하면 어떡하지라는 거지만 실제로 이씨비와 비오제이에서는 돈을 한쪽에서는 돈을 계속 풀고 있다는 거죠.
어. 네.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유동성의 바다다. 지금 홍수가 났다.
아.
지금 달러도 마찬가지고 유동성 바다입니다. 그래서 유동성이 바다라는 얘기는 통화 가치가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는 얘기니까 웬만하면 웬만하면 진짜 안 좋은 자산이 아니면 자산 가격이 하락하는 게 더 어렵다.
아.
하락한다라는 것은 마치 바닷속 깊은 곳으로 잠수하는 것과 비슷하다.
그건 아주 안 좋은 것, 자산이 그렇다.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쉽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예. 예.
이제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연준은 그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호키시하진 않아요.
아, 그래요? 어, 지금 보도는 이제 매파적이라고 했지만 실제, 어.
되게 지금 보면 매파적이라고 보고 있으나 연준의 행동은 결과적으로는 더 생각보다 천천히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아직도요. 내년, 내후년까지 봐도 천천히 할 겁니다. 하지만 몸을 바꿔서 틀고 말을 바꿔서 하면서 결과적으로 바꾸게 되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를 포함한 신흥국의 통화정책이나 어, 재정정책을 바꿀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연준이 이렇게 갈 것처럼 하다가 이렇게 몸을 틀면 우리나라 한국은행에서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신흥국에서는 어? 달러가 강세가 되는데 우리도 뭘 해야 되겠다.
강세가 된다. 어. 우리 빨리 금리 올려야 될까?
금리를 올리든지 아니면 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조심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음.
연준이 움직여서가 아니고요. 연준이 실제로 금리를 올릴 거는 아직도 이 년이라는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 년이 이 년이 될지 일 년 팔 개월이 될지 일 년 구 개월이 될지 모르지만 여전히 일 년 이상의 시간이 남았어요.
이 년이나. 음. 네.
하지만 그것 때문에 바뀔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 정부, 우리나라 한국은행의 태도가 바뀔 수 있다는 측면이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행 이주열 총재가 지난번에 마치 금리 인상이 뭐 좀 곧 할 것과 같은 이런 뉘앙스를 풍겼잖아요. 그런 영-,
그런 뉘앙스를 풍긴 게 다 연결이 돼 있다고 보시는 게 맞다는 거죠.
그런 걸 봐야 되겠군요.
네.
어, 그러면 당장 그 금리 인상 미국 연준이 하지 않더라도 뭔가 인플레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면 투자자들은 자산 배분이라든지 자산 구조 이런 걸 어떻게 지금 바꿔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행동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시장.
개인 투자자분들은 여전히 이제 뭐 미국의 성장주 중심으로 투자를 많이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경기 민감주에 대한 투자는 어 사실 전문가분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잘 사는 것도 어렵지만 잘 파는 건 더 어려워서 저는 가급적이면 그렇게 많이 추천드리고 있진 않아요.
음,
왜냐하면 난이도가 좀 더 높은 주식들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이죠.
음, 음,
많이 싼 상황이면 모르겠지만 올해 이미 사오십 퍼센트씩은 전부 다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난이도가 있으니 좀 조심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예,
어, 대신에 이제 시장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빠지기가 어렵습니다.
빠지기도 어렵다. 쉽지 않다.
빠지기 어렵다는 건 주가가 빠지기 어렵다 그런 얘기예요?
주가가, 주가가 전체적으로 빠지기도 만만치 않다.
빠지기 만만치 않다.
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제가, 제가 말씀드린 걸 종합해 보면 음. 미국은 뭐 돈도 많이 풀고 통화, 그러니까 어쨌든 스탠스는 이렇게 바꾼, 바꾼 거다. 음. 결과적으로 우리나라를 포함한 신흥국에서의 통화 정책이나 이런 건 바뀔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퀄리티가 높은 주식으로 가야 된다.
음.
퀄리티가 높은 주식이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망하는 것 순서대로 여기서부터 쭉 줄을 세웠을 때 제일 끝에 있는 애들, 그런 애들로 주식시장에서의 선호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어떤 애들이 안 망할 것이냐에 대한 얘기는 재무제표가 탄탄한 회사들은 기본적으로 재무제표가 탄탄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어떤 겁니까?
두 번째로는 외부 환경의 변화에 큰 영향을 안 받는 회사들이 좋습니다.
재무제표. 네. 음.
그러니까 경기가 글로벌 경기가 좋아질 때는 막 좋아졌다가 안 좋을 때질 때는 또 안 좋아지는 그런 회사들보다는
네. 어, 경기 상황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기업들.
그렇죠.
음.
경기와 관계없는 주식들이 오히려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좋다라는 거죠.
음. 그럼 요즘 시장에서 뭐 시총 전쟁을 벌이고 있는 카카오와 네이버 이 두 회사가 동시에 오르면서 경쟁을 하잖아요. 이건 지금 금리 인상 환경과 빗대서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까? 두 회사는?
글로벌 경제 상황에서 안 좋아질 때 안 좋아질 수 있느냐?
음.
그건 좀 도-, 논외인 것 같아요.
아.
카카오와 네이버는 내수 시장에서, 어, 영역을 엄청나게 확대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은 모빌리티 포함해서 보험, 은행 전부 다 지금 확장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글로벌 경기와는 관계가 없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글로벌 경기와는 관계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두 회사의 경쟁 구도가 어느 쪽에 유리하게 갈 거라고 혹시 팀장님 전망하세요?
저는 우열을 가리기가 만만치 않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예.
지금은 카카오가 잘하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부각되면서 카카오가 잘하고 있지만 네이버도 만만치 않고 네이버가 내세울 수 있는 경쟁력도 만만치 않아서 영역이 지금 소 아주 일부분에서 충돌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네.
네. 음.
영역이 점점 점점 확대되면서 두 회사의 시가총액의 합은 계속 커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두 회사도 그렇지만 이제 하반기 얼마 남질 않았는데 시작하는 시점이요. 이 코스피, 코스닥. 뭐 말씀하신 대로 어떤 것들이 주도하고 어떤 것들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까요?
저희가 어, 연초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빅스, 그래서 큰 것들, 큰 거, 빅, 어, 큰 것들이 좋다, 대형주가 좋다, 어, 좀 더 안전한 상황이, 안전한 주식이 좋다라고 음.
빅, 네. 음, 예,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예.
지금 뭐 글로벌 매크로 환경이 그런 방향으로 바뀌고 있으니까 너무 위험하거나 퀄리티가 낮은 주식이거나 경, 실적에 민감도가 큰 주식이거나 이런 종목들보다는 조금 안정적으로 갈 수 있는 주식들로 어, 포트폴리오를 바꿔보시는 게 좋겠다.
음.
그런 종목들은 대형주 그리고 안정성을 좀 추구하시는 게 좋겠다.
대형주, 안, 안전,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혹시 뭐 업종별로 해서 그런 두 가지 성격을 좀 확실히 갖춰주는 그런 게 있을까요?
최고로 안전한 건 뭐냐면 네. 어, 공격하는 거예요. 최고의 수비는 공격수잖아요.
공격. 네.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란 말도 있잖아요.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성장을 할 수 있는 회사들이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성장을 하지 못하는 회사는 오히려 더 위험하다. 음. 그래서 어, 구조적으로 대외 경기와 관계없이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은 반도체, 배터리, 그리고 그린, 어, 기후 정책과 관련된 거죠.
그린. 네.
그리고 이제 인터넷, 뭐 이렇게 네 가지를 저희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인플레 환경시대 주식 투자 전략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효석 에스케이증권 자산전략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